생명이 참나라네. 나는 오늘 이 땅에 살라고 부름받은 하나의 생명, 숨을 들이쉬고 육신을 움직이며 살아가지만 이 길 끝에서 나는 다시 영혼으로 돌아가 또 다른 천명을 기다리겠지. 거듭난 형제여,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생명이고 육신을 내려놓는 순간 영혼으로서 서로를 잊지 않는다. 영혼이 함께 흐른다. 잠시 세상의 소리를 내려놓고 고요히 눈을 감아 하늘의 문을 열면 육신이 없는 이의 목소리도 성령의 바람결도 가만히, 아주 가만히 내 안으로 스며든다. 그 깊은 자리에서 우리는 서로를 만나 하나가 되었음을 안다. 몸을 입고 살아가라, 부름받은 영혼이여. 지금 우리는 영혼이 잠시 생명의 길을 걷는 것일 뿐이니 깨어있으라. 희로애락에 잠기면 우리는 본래의 빛을 잃고 본래의 존재를 잊게 된다. 주님은 이미 우리의 삶 속에 와 계시지만 오래된 생각 속에 머무는 눈은 새로운 은혜를 보지 못한다. 눈을 감은 자는 두려워하던 시대를 그대로 맞이하고 깨어있는 자는 이미 도래한 빛 속에서 다시 생명의 걸음을 걷는다.